세 번째 골 먹을 때랑 그때부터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첫 번째, 두 번째는 한두 골은 잡을 수가 있는데 세 골부터는 좀 잡기 힘들어져서 심리적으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 단지 궁금합니다.
뭐 유리그였으면은 뭐 포기했을 점수차인데 정기전이니까 어떻게든 잡으려고 했고 지더라도 점수차 줄여서 질 마인드로 하나씩 잡자고 얘기하고 들어갔습니다.
분위기나 심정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저희 올해 저희는 연대에서 어떤 거 하든 참고 그냥 그거 이겨내면서 승리하자는 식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저기서 크게 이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더티하게 저희 팀원을 죽이는 걸 보고 저희 팀원들이 좀 올라왔던 것 같고, 본인이 죽였으면서 아픈 척하고 저기 누워있는 게 좀 비열했던 것 같습니다. 뭐 한 명이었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연대가 오늘 잘하기도 했고 전술도 좋았고 한 명을 좀 특정 짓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진 게 제 영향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제가 팀 잘 이끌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후배들 잘 따라와 준 거 고맙고 제가 부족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계속 위에 볼 때마다 너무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게 정말 감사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죄송했어요. 그래서 내년에 후배들이 꼭 이겨서 뱃노래 부를 수 있도록 졸업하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